반갑습니다. 독감이 유행이고 또 앞으로 한 며칠은 엄청 춥다 합니다. 건강을 잘 지켜나가는 것도 하나님 잘 섬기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꽁꽁 싸매도 됩니다. 여러분 미모는 워낙 출중하니까 싸매도 됩니다. 건강을 잘 지키시기를 바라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복된 하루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죠. 죄인, 죄의 종노릇하고 저주 아래 있었던 사람들을 건져서 구원에 이르게 하려고 예수님이 오셨죠. 그게 복음이다 이거죠. 이 죄인을 부르셨다. 죄인. 이 죄인이 다른 말이 아니에요. 뭐 죄인이 나는 의롭고 저 사람은 죄, 이게 아니고 인류가 다 죄인이죠. 자기 멋대로 사니까. 죄인을 뭐 다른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니에요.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 자기 성질대로 사는 사람, 그 사람들은 다 죄인이에요. 왜 죄인이냐? 성령이 임하면 영의 변화와 인격의 변화와 인품의 변화, 성질의 변화가 옵니다. 질성의 변화가 온다 이거예요. 본래 하나님의 질성이었던 사람이 죄로 망가졌거든요. 그 망가진 하나님의 질성을 회복시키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그 성령님이 임하였다 이 말은 무너진 하나님의 이 질성, 하나님의 성품을 회복시켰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여전히 자기 멋대로 살고 자기 성질머리대로 산다? 예, 많이 부족한 거죠. 성령이 임한 사람은 제일 먼저 변하는 것이 인품의 변화예요. 질성의 변화거든요. 죄로 망가진 하나님의 성품으로 되돌려 놓는 것이, 그것이 성령의 할 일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 갈라디아 교인들과 후대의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는 말씀이 뭐냐? 성령의 사람이면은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어려운 말이 결코 없어요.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성령의 사람, 성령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 왜? 하나님의 성품을 회복한 사람이니까. 이 사람은요, 결코 성령이 임한 사람은 결코, 예수를 믿는다 하는 사람은 결코 육체의 욕심대로 살지 않는다. 자기 성질머리대로 안 산다 이 말이에요. 순종하며 말씀 중심으로 사는 사람. 무너진 하나님의 성품, 지정의가 완전히 회복된 사람을 말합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야 된다. 성령을 따라 사는, 따라 살아야만 죄를 이길 수 있어요. 우리가 뭐 배울 만큼 배웠고 경험도 있고 뭐 그런다고 죄를 이기나요? 이 사탄을 이기나요? 또 조금 더 쉽게 욕망을 이기나요? 자기 성질대로 사는 것을 이기나요? 아니, 불가능합니다. 성령님이 없으면 자기 성질머리 드러납니다. 자기 배운 것대로 하려고 그러고, 아니, 그동안 살아오면서 학습된 게 얼마나 많습니까? 정치에 대해서 보는 눈, 경제에 대해서, 교육에 대해서, 문화에 대해서, 외교에 대해 이 내 생각이 이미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죽여야 성령의 사람이에요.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래서 성령을 받아도, 아니, 세상 보는 눈 아니요. 성령의 눈으로 봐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서로 사랑, 원수 사랑이에요. 그거 안 하면 전부 다 잘못된 거예요. 그런데도 성질대로 살더라고요. 항상 말씀을 준비하면 저는 부끄러워요. 항상 말씀이 저를 먼저 치거든요. 야, 유 목사, 너는, 너는, 너는 그 성질머리, 예, 부단히 노력합니다. 성령님을 부단히 의지합니다. 제 성질머리 같으면요, 저는 신학을 왜 했냐 이렇게 선배 목사님들이 면접하거나 하면서 물은 때가 있어요.
예수 안 믿고 목회를 안 했으면 저는 더, 더, 저는 더 나쁜 놈이 됐을 거라고. 예. 이 놈이라는 거에는요, 아주 겸손한 표현이에요. 저에 의하면. 그 뒤에는 뭐 엑스엑스 이런 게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그런 사람을 더 나쁘지 않게 하려고 주의 길 가게 하신 거라고 저는 고백을 해요. 저는 제 성질머리를 아니까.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성령님이 나를 인치셨다. 이 말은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나의 성질머리, 나의 과거의 습성, 나의 학습된 지식, 경험, 그것이 죽어야 돼요. 죽어야 돼요. 저는 뭐 아주 많은 목사님을 담임 목사님으로 모신 건 아니에요. 제 인생에 한 세 분 정도 이렇게 계셔요. 다 똑같지도 않으시더라고요. 목사님들이라고 해서. 참 이분은 참 그분의 말씀이나 드러나는 행동이나 인품이 참 주님을 닮았다. 물론 그분께도 보면은 부족이 나타날 수 있어요. 저를 모셨던 윤대영 목사님이란 분이 참 예수님을 닮은 분이, 부분이 많으신 분이세요. 많으신 분. 그래서 예, 아버지 같은 분이었거든요. 아버지 같은 분. 닮으려고 부, 부단히 애를 썼어요. 어떻게 사느냐? 자기를 하여지간 죽이고 성령에 이끌려 살려고, 하여지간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하려고 부단히 애를 쓰고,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하고 인간적 친분을 많이 안 해요. 왜? 인간적 친분을 하면은 반말을 하고 친한 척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소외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돈 있는 사람이 목사님 밥 한 그릇 갑시다 그러면 뭐 비싼 밥 한 그릇 먹지만, 돈 없는 사람은 짜장면 한 그릇도 못 사드려요. 그분들이 봤을 때 소외되지 않으려고 함부로 식사 약속을 안 잡으세요. 아니, 밥 먹는 게 뭐 그게 대수라고. 다른 분, 연약한 분, 다른 마음 먹을 수 있을 만한 분을 배려. 그런 거, 그냥 단순한 예라는 거예요. 단순한 예. 그러한 부족한 나를 성령님께서 예수님께로 인도해 가는 거예요. 성령님의 역사는 예수님께로 인도해 가는 거거든요. 예수님께로 자꾸 인도해 가는 거예요. 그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 그 인격을 닮는 거예요.
내게 그런 것이 그대로 나타남이 그것이 성령의 열매 있는 삶이다. 그렇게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 쭉 있잖아요. 그거 정말 필요한 거예요. 성령의 열매는 정말 중요한, 그 일일이 다 얘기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가 다 알아요. 그 성령의 열매는 성령의 삶을 살아야 맺히는 거예요. 성령의 삶을 살면 저절로 맺히는 거예요. 왜? 성령의 삶은 예수께로 인도해 가잖아요. 예수님의 거룩한 토양, 예수님의 거룩한 자양분을 섭취하면은 당연히 맺히는 열매가 성령의 열매예요. 내게 이런 것이 나타나지 않는다. 내게 이런 것이 부족하다. 그러면 성령의 이끌림에 내가 지금 덜 이끌려 있는 거죠. 성령님의 거룩한 토양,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토양과 예수님의 거룩한 자양분이 충분히 내게, 내가 거부함으로, 하나님은 부족함 없이 부어주시니까 내가 거부함으로 편식해서 나타나지 않아서 성령의 열매가 고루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예수의 자양분을 섭취해야. 그러면 더러운 거 버리게 되어 있어요. 골고루 섭취한다니까요. 무엇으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서로 사랑, 원수 사랑, 나보다 남을 더 사랑. 이 세상 꼬라지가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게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결단코 치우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육체의 더러운 것들을 얘기하고요. 불신앙과 종교적 더러운 것도 얘기하고요. 인간 본연의 사악한 본성에 대해서도 거기 되게 많이 말을 하거든요. 여기 걸리면 안 되는 거예요. 아유, 이걸 어떻게 다 안 걸리고 살아요? 안 걸려야 돼요. 성령의 사람이라면, 지금까지 성령에 이끌려 살아온 사람이라면 이런 것이 나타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이 나타나면은 성령의 열매가 정상적으로 맺혀지지 않아요. 사실 목회를 해보니까 갈수록 어렵고요. 갈수록 두렵고요. 갈수록 사람들하고 어울림이 좀 부족해져요. 왜? 내 더러운 것 나타나면은 너무 창피하잖아요. 뭐 그렇게 의로운 게 많다고 막 그게 싫더라고요.
이런 것을 다 버려야 돼요. 이런 거 버려야 돼요. 왜 버려야 된다고 하느냐? 이런 것을 저지르면 엄청난 손해가 오는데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지 못해요. 우리 하나님 나라 상속자라고 했는데 그 상속권이 없어진다는 거죠. 이런 것이 나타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성령의 열매, 예수 그리스도의 인품으로 변하지 않은 사람은 자기 성질머리대로 사니까 하나님 나라 유업을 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하는 거에 왜 힘드냐? 성령대로 살면은 덜 힘들어요. 성령대로 살지 않으려고 하니까 육체의 일, 이 말씀을 거슬르는 일, 인간 본연의 사악한 본성이 드러나니까 신앙이 힘든 거예요. 신앙이. 성령 주도적으로 살면요, 이런 거친 것이 드러나지 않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께 거친 것이 있었냐? 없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칠게 인도해 가느냐, 거친 성품으로 인도해 가느냐? 아니거든요. 저는 이 갈라디아서를 볼 때마다 참 찔리고 아파요. 여전히 거친 게 많거든요. 여전히 거친 게 많아요. 누가 속상한 얘기하면은 속 뒤집어지고요. 누가 신앙을 제대로 안 하면은 정말 화딱지도 나고 그래요. 정말 우리가 우리를 성령에 이끌려 겸손과 낮아짐으로 살아야만 온전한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아요. 하나님 나라 유업이 우리의 궁극적 소망이거든요. 근데 여전히 자기 성질머리대로 하면 하나님, 아유 하나님 유업 몰라 몰라, 그건 뭐 필요 없고 그냥 그냥 뭐 주시는 대로 내 성질머리로 살지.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다. 보혜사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 그런 사람은요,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요. 뭐 죽었는데 뭐 말이 그렇게 많아. 죽었는데 뭘 그렇게 고집이 세고, 죽었는데 뭐 자기 생각이 그렇게 많아. 죽었는데, 아, 죽었는데 벌떡 일어나. 그 놀라 자빠질 일 아닙니까? 죽었는데 관뚜껑 열고 나와 자꾸. 아니다 이거죠. 그것은 전혀 신앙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저질러 놓고는 주여 하나님 뜻이라고 해놓고 하나님 또 묻지도 않고 자기가 해놓고 하나님 뜻이어서 갔는데 왜 이러냐고. 하나님 뜻, 하나님은 입 다물고 있었는데 자기 혼자 막 거기 골똘히 생각하다 이렇게 하면 저렇게 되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되고 그렇게 해놓고는 망가지면은 주여 주여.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바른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육체의 일이 드러나지를 않아요. 거친 것이 드러나지를 않는 그런 신앙이 된다는 것이죠. 헛된 영광을 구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인도함. 응답받기 전에, 응답 그거 받았다 하는 분들 많은데 섣부른 응답도 많더라고요. 응답 받았다 하면은 목숨 걸고 다른 거 하지 말고 인내하고 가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뜻이고, 오늘도 나는 죽고 죽어야 산다니까요. 죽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예수로 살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아버지를, 하나님을, 주님을, 성령님을 찾을 수 있는 것은 죽었기 때문에 새 영이 열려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경험한 것입니다. 내가 살지 않게 하옵소서. 내 성질머리, 내가 배운 것으로 살지 않고 오직 말씀, 오직 새 생명의 역사, 성령의 인도함과 예수로 살아 하루하루가 희열과 벅참과 기쁨과 감격으로 하나님 영광으로 사는 복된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